여러분들이 이전에 유튜브나 커뮤니티를 통해서 보지 못했던 내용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희도 웨딩홀 투어할 때 정말 유용하게 썼던 꿀팁인데요. 내 결혼식 비용이 줄어들 수도 있고 늘어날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다힙입니다. 웨딩홀투어 체크리스트 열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견적 관련한 내용 다섯 가지, 그리고 실제 홀을 투어할 때 체크해야 될 사항 다섯 가지 해서 총 열 가지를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견적 관련된 웨딩홀투어 체크리스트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방문 전 미리 견적 공유를 받아라 입니다. 저도 그렇고 대부분이 결혼이 처음이시잖아요. 결혼이 처음이고 웨딩홀 투어가 처음이기 때문에 내가 투어할 그 웨딩홀의 기본 단가를 모르고 방문을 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 내가 방문해서 받아오는 그 견적이 합리적인지 판단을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합리적인 가격에 계약을 할 수 있도록 미리 견적 공유를 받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거예요. 견적 공유 받는 방법은 너무 간단해요. 내가 만약 더 채플의 청담 웨딩홀 투어를 갈 예정이다 하면 네이버에 더 채플의 청담 견적 공유 검색하세요. 더 디테일한 걸 원하시면 내가 결혼식을 하는 계절, 월 정도까지 포함해서 검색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견적 공유를 한다는 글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대부분이 바로 견적을 알려주는 건 아니고 댓글에 메일 주소 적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써있을 거예요. 뭐 그분들은 이제 포인트 제도가 있어서 포인트를 받으려는 분들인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메일을 적으면 그 메일에 견적서가 날라올 거란 말이죠. 물론 견적서랑 그 아래에 뭐 홍보 문구 같은 게 있을 거예요. 근데 사실 그게 뭐가 중요해요. 어쨌든 나는 견적을 미리 받아보는 게 중요하지. 그래서 견적을 그런 식으로 뭐 한 다섯 개 정도 받으세요. 그렇게 미리 받아서 방문을 하면은 그 예식장에서 마치 대폭 할인을 해준 것처럼 제안한 가격이 내가 실제 발품 팔았던 것보다 더 비싸면 어, 제가 알아봤더니 제 아는 분은 저렴하게 했던데요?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웬만한 웨딩홀에서는 그 가격에 맞춰서 할인해줘요. 생각보다 웨딩홀 할인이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당당하게 할인을 요구하고 싶으시면 미리 견적 공유를 받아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견적 관련 체크리스트 두 번째 말씀드릴게요. 플래너를 낄 생각이 있으시다면 절대 워킹으로 사전 투어를 다녀오시면 안 돼요. 플래너를 끼면 더 비쌀 거라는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플래너 수당도 줘야 되고 플래너님이 예약도 다 잡아주시는데 훨씬 내가 편해지는 상황인데 당연히 더 비싸겠지? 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서 워킹으로 발품 팔아서 싸게 웨딩홀을 예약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어, 워킹으로 가는 것보다 플래너를 껴서 웨딩홀을 예약하는 게 더 쌀 확률이 높아요. 근데 왜 워킹으로 미리 사전 답사 다녀오면 안 되냐?
일단 워킹으로 한번 그 웨딩홀에 내 정보를 남긴 이상 플래너를 껴서 할인을 받는다 쳐도 그 금액으로 견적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냥 내가 가서 말로만 얼마인지 알려주세요 이러면 안 알려주죠. 거기에 신랑 신부 이름이랑 핸드폰 번호를 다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웨딩홀에 내 정보가 남아있죠. 내 정보가 그렇게 워킹으로 기록이 된 상태에서 나중에 플래너를 끼고 더 싸게 받기 위해 재차 방문을 한다 하더라도 아, 이미 워킹으로 이렇게 받은 게 있으셔서 안 되세요, 이렇게 답이 돌아와요. 그래서 일단 워킹보다는 플래너 끼는 걸 추천을 드리고, 플래너를 끼실 생각이 있다면 워킹으로 사전에 미리 방문하시는 거는 안 됩니다. 세 번째 견적 체크 사항은 부가세인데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해요. 한국에서 생활하다 보면 부가세 포함이 너무 당연해져 있잖아요. 음식점에서 만 원짜리 음식을 먹었는데 계산할 때 아, 근데 부가세 포함 만 천 원입니다 이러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견적서도 당연히 부가세 포함된 최종 금액이라고 생각하실 예비 부부들이 많으실 거예요. 물론 그렇게 견적서를 내주는 웨딩홀도 있지만 부가세가 미포함인 채로 견적을 주는 웨딩홀도 많아요. 어떤 분이 글을 쓰신 걸 우연히 보게 됐어요. 근데 아, 저 이 웨딩홀에서 식대 오만 원 기준으로 다 받고 나서 결혼을 한 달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그 금액이 부가세 미포함인 거를 알게 됐다 하는 글이 있는 거예요. 저 너무 놀래서 어, 나도 그 웨딩홀인데 하고 막 전화를 해봤죠. 근데 어, 신부님 그거 당연히 부가세 미포함이죠. 거기서 각각 십 퍼센트씩 추가해야 돼요 이러는 거예요. 근데 사전에 설명을 못 들었었거든요. 저랑 마초씨 둘 다 못 들었어요. 되게 잘 조율을 해서 해결을 하긴 했는데 어쨌든 그 과정 자체가 너무 스트레스잖아요. 그래서 미리 견적서를 받을 때는 그 가격이 부가세가 포함된 가격인지 진짜 우리가 예식 당일날 결제하는 금액이 이게 최종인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번째 견적 체크리스트는 프리 드링크예요. 만약에 식대를 오만 원에 계약을 했어요. 근데 그게 음주류가 미포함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식대는 그냥 오만 원이라 적, 오만 원이라고 적혀있고 그 아래 맥주, 뭐 콜라, 사이다 얼마 이렇게 적혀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는 식대에 포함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만약에 프리 드링크를 서비스로 해준다 하면은 그거는 반드시 계약을 하면서 구두로 언급을 해줄 거예요. 그거에 대한 내용을 못 들었다 하면은 그런 음주류는 다 잔당 추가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 혹시 드링크는 어떻게 되나요? 저희 프리 드링크인가요? 라고 확인을 하시고 웬만하면 각각보다는 프리 드링크가 저렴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은 프리 드링크여도 와인, 샴페인 같은 거는 그때 추가로 요금이 발생할 수 있어요. 뭐 프리 드링크에 가로치고 소주, 맥주, 콜라 이렇게만 써있으면 딱 그것만 프리 드링크라는 거예요. 그래서 꼭 프리 드링크 부분 체크하시고 프리 드링크 외에 추가로 세팅이 되는 음주류가 있는지까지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 견적 관련 체크리스트는요. 보증인원 조정 기간을 미리 확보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보증인원을 이백 명으로 잡았다 하면은 내 결혼식에 백 명만 와도 이백 명어치의 식대를 지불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소 보증인원을 정하는 거죠.
이 보증인원 조정 기간만으로도 내 결혼식 비용이 줄어들 수도 있고 늘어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대부분의 결혼식장이 보증인원 기준으로 식대를 조절을 해줘요. 내가 보증인원이 이백 명이다. 그러면 식대 오만 원. 근데 보증인원 사백 명이다. 식대 사만 팔천 원까지 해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최소 보증인원을 늘리면 식대를 줄여줘요. 결혼식 한 달 남겨두고 어, 생각보다 하객이 많아질 것 같은 거예요. 한 오백 명이 올 것 같아. 그러면 식대를 좀 더 줄일 수 있는데 아깝잖아요. 그럴 때 홀에 전화해서 아, 저희 보증인원을 조금 늘릴게요. 대신 식대를 줄여주세요. 라고 흥정을 볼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보증인원 조정 기간이 막 세 달, 네 달 앞이에요. 그러면 그걸 알아도 식대 할인을 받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내 보증인원을 조정할 수 있는 기간을 최대한 늦게까지 어, 조정을 하는 거죠. 어, 이번에는 진짜 홀 관련된 체크리스트를 말씀드릴 거예요. 이건 체크리스트라기보단 꿀팁에 더 가까운 내용이 많아요. 여러분들이 이전에 유튜브나 커뮤니티를 통해서 보지 못했던 내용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웨딩 홀투어 체크리스트 첫 번째는 버진로드 입장 시간을 체크하는 거예요. 홀 문이 열리고 버진로드 올라가서 줄에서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을 미리 체크하시라는 거예요. 이거를 미리 체크해야 되는 이유? 첫 번째, 내 전체 예식 시간을 미리 계산하는데 편하겠죠? 이유 두 번째는 신부 입장곡, 신랑 입장곡, 행진곡 등을 선정할 때 이 버진로드 입장 시간을 미리 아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결혼하는 홀은 홀이 커서 버진로드 다 걸어가는데 이 분이 걸려. 근데 정작 내가 하려고 했던 신부 입장곡은 일 분 삼십 초에 일 절이 끝나. 그렇게 되면은 신부가 입장하는 중간에 노래가 갑자기 아 하면서 끝나는 느낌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웨딩홀 투어 시에 저희 버진로드 한번 걸어볼게요 말씀드리고, 그냥 걷는 게 아니라 도착해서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미리 시간을 체크하셔야 돼요. 두 번째, 이것도 체크리스트보다는 꿀팁에 가까운 내용인데요. 어, 특히 키가 작으신 신랑 신부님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부분, 버진로드 높이를 체크하는 거예요. 채플홀 결혼식에 하객으로 참석을 해보니까 홀은 굉장히 멋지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신랑 신부가 기억에 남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버진로드 단상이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웨딩홀 투어를 다녀보니까 실제 채플홀에는 대부분 버진로드 단상이 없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특히 키가 작으신 신랑 신부님들 같은 경우에 앉아있는 하객들이랑 눈높이가 거의 비슷해요. 뭔가 이렇게 바라봐야지 더 기억에도 남고 웅장하고 멋있는 느낌의 입장이 되는데, 그냥 나랑 비슷한 눈높이에서 이렇게 이렇게 걸어 들어오니까 입장하는 자체에 임팩트가 안 느껴지는 거죠. 홀이 멋지다라는 기억은 분명 남길 수 있겠지만 신랑 신부에 대한 임팩트를 남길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키가 작으신 분들은 버진로드의 높이를 꼭 고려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화질, 음질을 체크하는 거예요. 이것도 정말 생각보다 중요해요. 저희가 청담 쪽에 가성비 좋은 걸로 유명한 홀 중에 하나를 이제 갔어요.
어, 홀 되게 괜찮은 거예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왜 이렇게 저렴하지? 하고서 식이 진행되는 걸 봤어요. 근데 신부가 입장하는데 어, 소리가 진짜 거슬릴 정도로 음질이 안 좋았어요. 그리고 식전 영상도 너무 화질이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싼 데는 이유가 있구나 싶었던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세 번째는 음질이랑 화질을 꼭 체크하시라는 겁니다. 어, 네 번째는 주차예요. 주차 시간이랑 주차 공간 중요해요. 근데 저는 가장 중요한 게 발렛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객 한 명 한 명한테 발렛비를 받는 웨딩홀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돈은 돈대로 나가죠. 한 명 한 명 발렛비 받느라 시간은 시간대로 지체가 돼요. 진짜 하객들 불만이 장난 아니에요. 그런 곳은. 미리 신랑 신부님이 발렛비를 선결제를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 발렛 서비스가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좀 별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시간도 더 길어지고. 그리고 주차 공간이랑 시간은 너무 당연하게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일단 주차 시간, 예식 보통 구십 분 정도 걸리죠. 근데 주차 시간을 육십 분만 주는 곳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면 하객들이 추가 주차요금을 지불을 해야 돼요. 특히 강남 라인 쪽에 준비하신다면 주차 공간은 어, 정말 헬이니까 신경 많이 쓰셔야 될 거예요. 근데 웨딩홀에서 대부분 이렇게 설명을 해요. 저희가 주차 공간 한 칠백 대 정도 확보를 해놨어요. 근처 공영주차장에 다 확보를 해놨으니까 걱정 마세요 라고 설명을 할 거예요. 근데 생각을 해보시면 그렇게 막 교통 헬게이트 뚫고 도착을 해서 차 여태까지 줄 섰고 들어가려고 초입에 도착했는데 만차입니다. 들어갔다 도로 나와서 옆 공영주차장 가세요. <gasps> 결혼식 늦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홀 자체에 충분한 주차 공간이 있는 곳을 추천드려요. 추가로 마초씨가 추천하는 꿀팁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실제 저희도 웨딩홀 투어할 때 정말 유용하게 썼던 꿀팁인데요. 전동 킥보드를 이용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거는 도로나 도보가 넓은 곳의 한정인 것 같아요. 저희는 청담, 학동, 뭐 서초 이 라인으로 웨딩홀 투어를 다녔기 때문에 위험한 길이 별로 없었어요. 너무 빠르고 편한 거예요. 아마 제 생각엔 차로 이동한 것보다 훨씬 더 시간이 절약됐을 거예요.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웨딩홀 투어는 주말 실제 예식이 일어나는 시간대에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그 시간대에 강남 라인 교통 어떻겠어요? 완전 헬이겠죠. 근데 전동 킥보드를 이용하면은 완전 빨라요. 그냥 갔다 멈추고 갔다 멈추고 진짜 꿀팁입니다. 너무 편했어요. 여기까지 웨딩홀 투어 체크리스트 총 열 가지 말씀드렸어요. 견적 부분 다섯 가지, 진짜 홀투어 다섯 가지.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 방문 전 미리 견적 공유 받기. 두 번째, 플래너를 낄 생각이라면 미리 워킹 견적을 받지 않기. 세 번째, 부가세 체크하기. 네 번째, 프리 드링크 체크하기. 다섯 번째, 보증인원 조정기간 확보하기.
그리고 홀투어 관련 다섯 가지는 버진로드 입장 시간 체크하기, 두 번째 버진로드 단상 높이 체크하기, 식전 영상 화질이랑 음질 체크하기, 주차 공간, 주차 시간, 발렛까지 체크하기. 이렇게 열 가지 알려드렸어요. 어, 이번 영상에선 웨딩홀투어 체크리스트 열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선 흔하지 않은 잔잔하지만 웅장한 신부 입장곡 열 개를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